코람데오의 신앙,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자동차에는 블랙박스라는 것이 거의 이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억울한 사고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혹은 누군가가 내 차에 해를 가하지는 않을까, 이렇게 뭐 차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접촉사고가 나 있다든지 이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24시간 내내 모든 주행을 기록합니다. 차가 주차되어 있어도 기록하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블랙박스가 없는 차 혹은 24시간 동안 안 되는 차를 찾아보기가 거의 어려울 정도로 블랙박스가 많이 보급되었습니다. 뭐 블랙박스만이 아니고요. 요즘에는 거리 곳곳에 CCTV가 설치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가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CCTV가 어디 있지 이 거리에 <laughs> 이렇게 한번 찾아보는 그런 그 습관은 아닌데 이렇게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는 저기 있구나 저기 있구나 이러면서 <laughs> 제가 무슨 범죄를 하기 위해서 보는 건 아니고 이제 평상시에 CCTV가 어딘지 찾아보는 게 좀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누군가가 항상 내 행동이 어디선가 기록이 되고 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가지니까 좀 더 그것들을 인식하는 것 같아요. 무슨 범죄를 저지르고도 도망가기가 상당히 어렵죠. 어떤 그런 이제 경찰들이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을 보면 이 CCTV를 다 이잡듯이 뒤져가지고 이 사람이 도시를 벗어나서 무슨 버스를 타고 어디를 가서 어떤 도시에 갔다가, 야, 그런 걸 어떻게 찾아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를 정말 CCTV 앞에서 그 CCTV를 찍어놓은 그 화면 앞에서 있으면서 다 찾아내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눈에 보이게, 그 어떤 CCTV보다도 더 선명하게 우리의 모든 행동들을 아주 자세하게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 마음에 조금이라도 경각심이 좀 생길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우리가 죄에 넘어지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아무도 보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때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모습이고 경건한 모습인데 나 혼자 있는 시간 동안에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돌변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 혼자 있는 시간에 돌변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주의하는 시간은 두 번, 두 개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는 운전할 때. 저는 나름대로 조심한다고 생각했는데 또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항상 저도 막 있잖아요. 차 세우고 옆에서 째려보면서 지나간다든지 이렇게 입으로 별다른 욕은 안 했는데 온몸으로 다 저의 막 그 화남을 표현하려고 노력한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요즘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창 젊을 때는 옆에 차 세워놓고 창문을 내렸거든요. 그래도 요즘에는 창문 내리는 일은 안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저 혼자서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때 조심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우리의 가장 큰 영적인 문제는 아무도 모르겠지, 내가 잘 숨겼겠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생각 가운데서 죄와 타협하고 죄를 조금씩 내가 먼저 죄로 내가 한 걸음을 나아감으로 인해서 시작된 죄가 점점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듯이 담대해지다가 어느 날 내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15절부터 23절 말씀에 나온 죄의 핵심은 우리가 잘 알죠. 성적인 죄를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 아내 외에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느냐, 돌리지 말아라. 지금 그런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은밀한 죄의 유혹을 이기는 근본적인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21절 말씀을 그래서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처럼 붙들었던 코람데오 신앙입니다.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코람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라는 뜻이고요. 데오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이죠. 여호와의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그냥 저 멀리, 그냥 가까이 뭐 이렇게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 이런 뜻보다는 하나님의 눈 바로 맞은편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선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어디선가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 내 눈앞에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하나님과 내가 마주보고 있다라는 뜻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 또 평탄하게 하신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길을 편하게 만들어 주신다. 내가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없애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내가 걸어가는 모든 길을 저울에 달아서 그 모든 동기의 과정을 면밀하게 감찰하신다 라고 하는 뜻으로 히브리어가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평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편안한 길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의미보다는 심판의 의미가 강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나의 모든 길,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동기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다 드러나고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신앙은 우리에게 두 가지 모습으로 다가오는데요. 하나는 죄인을 향해서는 이 코람데오 신앙이 굉장히 두려운 경고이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의인들, 하나님을 이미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항상 저울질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항상 눈 내 바로 맞은편에서 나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은 굉장히 두려운 사실이죠. 저는 아직까지도 경찰차가 지나가면 나를 향해서 오는 건가 하고 움찔움찔합니다. 왜냐하면 라오스에서 14년을 사는 동안에 경찰에게 너무 많은, 많은 당한 것이 있다 보니까 경찰을 보면 좀 겁이 좀 나요. 그냥 경찰차가 지나가는데도 제가 나 안전벨트 맸나? 한번 이제 확인해 보고 이제 약간 좀 소위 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죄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그들은 너무너무 겁이 난다고 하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의 아들들인, 하나님의 딸들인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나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녀석 뭐 잘못한 거 없나? 하고 바라보시기 위한 심판의 의미가 아니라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겁나지 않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코람데오가 오히려 나를 지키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 알아. 너의 억울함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야, 지금 사고 났는데 너가 잘못한 게 아닌 거 내가 다 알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15절부터 23절에 나온 이 말씀은 제가 아까 성적인 유혹에서 벗어나라, 성적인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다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결혼한 부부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신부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인데 반대로 계속해서 다른 남자들을 눈에 들어하고 바라보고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조금이라도 신부가 눈 돌리는 것을 신랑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 왜 우리를 쳐다봅니까? 질투의 눈길로 쳐다보는 거죠. 우리를 너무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바라시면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가 생각하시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와 눈을 마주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시선이 우리를 죄로부터 지키는 능력이 되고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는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위로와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